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이런 생각 하신 적 있으신가요? 내가 방금 뭘 하려고 했더라? 이름이 혀끝까지 나왔는데 생각이 안 나네. 이건 단순한 건망증이 아닙니다. 뇌가 잠시 쉬고 있다는 신호예요. 하지만 반가운 소식이 있습니다. 뇌는 한번 잠들어도 언제든 다시 깨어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돈 한 푼 안 들고 매일 3분만 투자하면 뇌를 젊게 만드는 루틴 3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루틴, 양손 교차 운동법. 이건 아주 단순하지만 과학적으로 뇌를 깨우는 강력한 방법입니다. 보통 우리는 오른손만 주로 사용하죠. 하지만 우리 뇌는 오른손을 쓰면 왼쪽 뇌, 왼손을 쓰면 오른쪽 뇌가 작동합니다. 그래서 양손을 동시에 움직이면 양쪽 뇌가 동시에 깨어나고 뇌신경 사이의 연결 시냅스 이 활성화됩니다. 방법 1. 양손을 번갈아 가볍게 마주치세요. 2. 오른손으로 왼쪽 어깨, 왼손으로 오른쪽 어깨를 번갈아 두드리세요. 3. 마지막으로 손가락을 교차시켜 쥐었다 폈다를 반복하세요. 이건 단순히 손 운동이 아닙니다. 전두엽 판단력 집중력 담당과 운동 피질을 동시에 자극하는 뇌 운동이에요. 하버드대 실험에서는 이 운동을 하루 1분씩 한 그룹은 3주 단기 기억력이 21% 향상됐다고 보고했습니다. 다음 루틴은 뇌가 스스로 자신을 듣게 만드는 방법이에요. 지금부터 진짜 흥미로워집니다. 두 번째 루틴, 소리 따라 말하기 훈련. 여러분, 뇌는 보는 정보보다 듣는 정보를 더 깊이 저장합니다. 그래서 말하고 듣는 행위는 뇌에 양방향 자극을 주는 가장 강력한 방법이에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1. 스마트폰 녹음 기능을 켜세요. 2. 오늘의 뉴스 한 문장이나 짧은 시 한 구절을 직접 읽어보세요. 3. 그리고 녹음된 내 목소리를 다시 듣기 하세요. 이게 단순한 낭독이 아닙니다. 내가 낸 소리를 다시 들으면 뇌의 청각 피질, 언어 피질, 해마기억 저장소가 동시에 작동합니다. 이 훈련을 하루 3분씩만 해도 단어 기억력과 반응 속도가 빨라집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 목소리를 듣는 게 어색해요. 맞아요. 하지만 바로 그 순간이 뇌가 깨어나는 시점입니다. 익숙하지 않은 자극일수록 뇌는 활발히 반응합니다. 다음 루틴은 뇌를 감정으로 젊게 만드는 놀라운 방법이에요. 세 번째 루틴, 감정 기억 자극 루틴. 이건 마음이 따뜻해지면서 동시에 뇌를 활성화하는 루틴입니다. 사진 한 장을 꺼내보세요. 젊었을 때 여행 가서 찍은 사진, 가족과 함께 웃던 장면이면 더 좋습니다. 그 사진을 30초 동안 바라보며 그때의 냄새, 소리, 온도, 감정을 천천히 떠올리세요. 이 짧은 회상만으로도 뇌의 해마기억 담당과 편도체 감정 담당과 동시에 활성화됩니다.
그 순간 뇌 안에서는 도파민이 분비되고 기억력이 선명해지며 스트레스 호르몬이 줄어듭니다. 한 일본 의대 연구에서는 매일 2분씩 긍정적인 기억을 회상한 그룹이 4주 후 우울 지수가 30% 감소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를 함께하면 단순한 훈련이 아니라 뇌 회복 루틴이 됩니다. 이 세 가지를 함께하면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손의 움직임은 운동피질과 연합피질을 자극해 뇌의 순환 속도를 높이고, 소리 훈련은 언어 회로와 청각 회로를 강화해 정보 처리 속도를 높이며, 감정 회상은 해마와 전두엽을 동시에 자극해 기억 저장과 감정 안정 효과를 줍니다. 결국 이 세 가지는 뇌의 다른 부분을 동시에 깨우면서 기억력, 집중력, 감정 안정이라는 세 축을 모두 잡는 루틴이에요. 실제 74세 박모 어르신은 요즘 단어가 생각 안 나고 약속을 자꾸 잊어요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3분 루틴을 시작하셨죠. 아침에 손 교차 운동 1분, 점심 후 소리 말하기 1분, 잠자기 전 감정 회상 1분. 3주 뒤 이상하게 머리가 맑아요. 말이 빨라졌어요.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실제로 뇌파 검사를 해보니 집중력과 주의력 파형이 개선되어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느끼실 겁니다. 오늘부터 딱 3분만 해보세요. 뇌는 나이를 기억하지 않습니다. 단지 자극을 기억할 뿐이에요. 그리고 주의사항 말씀드릴게요. 너무 오래 하지 마세요. 3분 이상 지속하면 오히려 피로감이 쌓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루틴화하세요. 아침이나 잠들기 전이 가장 좋습니다. 이 시간대에 뇌의 감정 회로가 안정되어 효과가 2배로 올라갑니다. 루틴 중에는 잘 해야겠다는 압박을 버리세요. 편안하게 웃으면서 하세요. 뇌는 즐거움이라는 자극에 가장 크게 반응합니다. 여러분, 우리 뇌는 늙어서 멈추는 게 아니라 쓰지 않아서 멈추는 것입니다. 오늘 배운 세 가지. 일손 교차 운동. 이 소리 따라 말하기. 3. 감정 기억 자극. 이건 돈이 들지 않고 장비도 필요 없고 언제 어디서든 할 수 있습니다. 단 하루 3분이면 뇌는 다시 젊어지고 기억은 선명해지며 마음은 안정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당신의 뇌를 다시 켜는 시간을 선물하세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우리의 두뇌 루틴 매일 함께 만들어가요.